여기 있다.
야, A 전진 조심해. A 전진 조심해.
30초 남았습니다.
30초 남았어. 나이스!
Nice.
친 것 같긴 하다.
뭐야? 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저는 네임피를 일단 드론으로.
아군이 한 명
예?
네?
남았습니다.
올라왔다.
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벤달이에요.
나!
야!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레전드 상황.
옆에 뒤에 있다. 여기, 여기, 여기.
베드록 하나 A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베드록 A였어. Mid 하나의 main이야.
네온, 네온 여기 창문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ain.
중. 존나 살리는 중.
나 아직 한 발 남았어.
처치 완료.
오케이.
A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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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와.
이 새끼 뭐야? <laughs> 그냥 무시하고 하려고 뛰니까 살았다.
이거거든.
줄 알았어.
내 땅에선 내 법 내가
오, 뭐야, 뭐야, 살려줘!
하나 97. 다필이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야,
였습니다.
아.
78 네요. 이걸 진다고. 나 사람 새끼인가. 어떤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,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
어.
여기 저기 맞다.
아.
예?
이렇게 빠지는 게 아닌가 보다. 고양호가.
오, nice 인티.
나이샤.
내 땅에선
야야야, 막내 바로 앞에. Nice, 인티.
아, 미드에 있는데.
Mid 한 번 봐볼래? 제트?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.
넣어가지고.